현아, 여기 까마중 엄청 많은데?
왜? 어디?
여기에
어디에?
담장 밑에 까마중은 아직도 싱싱해요. 서리를, 서리를 약간 피한 거죠. 어, 처마 밑에 있으니까.
어디에?
어?
어디에?
이리 와서 찾아봐.
어디로?
응? 이쪽으로. 아빠가 알려줘? 아이고!
너무 덥잖아.
아, 넘어졌잖아.
내가
현이가 찾아봐. 거기 있다.
어디에?
그 밑에.
어디에? 어,
어디냐면, 봐. 여기는, 응, 이 밑에 있어.
여기 부대도?
어, 거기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어, 여기도 있고,
어, 엄청 많아. 근데 여기는 처마 밑에 있어가지고,
여기 이 집이잖아.
아, 집이지?
아,
어, 현이의 간식 시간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꽃이 피어 있어요.
또 어디도?
또 어딨냐고?
어, 또 여기지. 너,
그건 안 익은 거잖아.
이거,
여기 익은 거 여기 있네.
이, 이거잖아.
안 익었잖아. 여기 익은 거 여기 있잖아. 안 익었지?
어, 니는, 나기는, 내가 봐도 모르도.
<laughs> 어이구. 음, 떨어져 버렸어. 여기 또 익은 거 있다.
그제?
여기.
오게?
음. 이거 겨울 내내 따먹을 수 있을까? 까마중이 엄청 많아요. 여기도 있어.
우기도리도?
음.
또 봤다!
엄청 많다. 맛있어?
어,
이게 까마중이 원래는 이렇게 높이 이렇게 자라는 식물인데, 높이라고 해봤자 뭐 이 정도 자라는데 얘는 지금 바닥에 누웠어요. 음.
무게?
음. 왜냐면 바닥에 누워서 자라야지 따뜻, 따, 어,
어때고 내 빠지고 도요도.
어, 따뜻함을, 온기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 맛있죠? 응?
응.
<laughs> 높은 데 있는 것만 따먹다가 바닥에 있는 거 따먹으려니까 현이가 못 찾나 봐요. 찾을 수 있어, 현이도?
어디, 이게
그건 노, 그렇게 높이, 높이에서 쳐다보면 못 찾아, 얘는. 앉아봐. 앉아서 낮게. 그렇지, 그렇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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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거는
어. 어, 그렇지. 어, 떨어졌어. 이제 낮, 낮은데 또 찾아봐.
너
아까처럼 들춰봐.
우리는 우리도 우리인데
응. 있어. 들춰보면 나와. 찾았어?
아 아니
못 찾았어?
아 아, 무, 무가도 오도로다고.
음. 그럼 아빠가 또 찾아줄까?
어, 뭐?
까마중 찾아줘?
아, 아니?
아니야?
어, 아니.
왜? 아니, 그렇게 뜯으면 어떡해. 겨울에도 먹어야 되는데. 그 꽃 뜯으면 못 먹어.
아니, 집에 가도 못하고.
집에 가서 먹자고?
어. 이거 끼워도, 끼워도, 무고, 무고게.
그거 키워서 먹으게?
아니, 끼워도. 아니, 그, 그래도, 무고다고.
걸어서?
아니, 집에, 집에 가도.
그러면 집에 가서?
아,
아이고, 코 나왔네. <laughs> 닦어. 옷 갈아입으면 되지 뭐.
여기다가 보인다.
거기다가 놓을 거야?
아,
아, 오늘은 햇살이 너무 좋아요. 와, 하늘도 좋고.
이도도 보인다, 그치?
음, 억새풀도 뭐 제가 키우는 건 아니고 억새가 잘 자랐어요. 음. 현아, 예. 까마중 아빠가 한 번 더 찾아줄까? 아이고야, 또 코 또 나왔네. 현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현아.
니지 오토바이다.
치즈 엄청 빨라?
아,
어, 현이도 엄청 빠르잖아. 아따따따따따. 그 뜯어서 뭐하게. 김치 담게?
저기 저기.
어? 토끼 준다고?
아,
토끼 밖에 나와가지고 혼자서 잘 뜯어먹어.
막, 아니, 여기다가 나도 먹고게.
아, 여기다가 놔서 먹으게?
저기도 먹고, 이거 먹고 거야.
아, 여기다 놓으면 토끼가 먹을 거야?
아,
그래.
아,
현이가 토끼도 잘 챙기네. 응? 현이는 토끼 예뻐? 김현, 현이는 토끼가 예뻐? 예. 그렇게 많이 뜯어왔어?
여기다가 너무 니지가 먹고 거야.
치즈가?
아, 니지, 니지 먹어.
치즈는 안 먹어. 음, 토끼가 먹어.
왜, 왜, 저기, 왜, 어? 또 나가네?
응? 초식 공룡이 먹을까? 공룡은 안 먹을까, 현아?
아니, 너지고는 아무거지.
초식 공룡은 안 먹어?
어,
까마중 더 먹을 거야?
아니,
그러면 방방 타러 갈까?
어, 이, 이거도 이거,
아, 그것도 있어. 현아, 우리 방방 타러 가자. 응? 김현. 방방 타러 가자. 방방 타러 가자. 그렇게 많이 뜯었어? 그만 뜯어도 돼. 현아, 이제 우리 방방 타러 가자. 김현, 방방 타러 가자.
이거 잠깐만.
잠깐만.
어,
음, 그렇게 모아서 토끼 먹으라고 놓고 가자. 안녕 해봐.
안녕.
어? <laughs>